명언 진정한 행복을 찾는 법. 행복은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행복을 먼 곳에서 찾으려 합니다. 오늘은 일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법을 알려주는 명언들을 통해 여러분이 행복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명언 1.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 속에 있다. 행복은 어떤 목표를 이뤘을 때 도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세요. 명언 2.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것이 행복의 시작이다. 행복은 큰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의 따스한 햇빛, 친구의 미소, 소소한 행복들이 쌓여 진정한 행복을 만들어냅니다. 명언 3. 진정한 행복은 마음에서 나온다. 행복은 외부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성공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그곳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명언 4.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면서 현재의 행복을 놓칩니다. 진정한 행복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데서 옵니다. 과거와 미래가 아닌 오늘에 집중하세요. 결론 및 마무리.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길 바랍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세요. 이 내용이 많은 생각의 정리와 고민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이 덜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